안녕하세요. 꽝시입니다. 오늘은, 오늘 소개시켜 드릴 분은 한국에서 이제 일하시는 분은 아니고요. 이라크에서 이제 근무를 하시는 분인데,
저희가 있던 곳은 비스마야하고 수에라가 또 있었는데 여기 비스마야 쪽은 좀 너무 택지 작업을 하는 그런 곳이었어요.
음, 음, 음,
근데 거기는 너무 위험해서 제가 못 갔고요. 이제 제가 있던 데는 수에라라고 이제 거기가 사막이다 보니까 그 주변에 건물들이 없어요.
어.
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른 하늘에 막 번개 떨어진 것도 막 옆에서 가까이 볼 수도 있고요.
아, 그 번개가 혹시 미사일?
아니, 아니요. 번개가 그냥 날씨 때문에 막 옆에서 막 떨어지는 때도 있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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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막 그 굴삭기라고 이제 텃박이 하는 그 장비가 있는데 그거 작업하면서 미사일이 묻혀서 나올 때도 있고요.
아, 땅 속에서.
예, 땅속에서 이제 나와가지고 위험한 경우도 있고 이제 저희가 <clears throat> 아침에 직원들이 버스를 타고 다 출퇴근하는데 그 버스 타고 있는데 그 울타리 밖에서 꼬맹이가 그 총 연습한다고 그 버스 뒤쪽으로 이렇게 총을 쏠 때가 있었어요.
아, 어. 애가 총을 쏜다고?
예.
어,
거기는 너무 위험하다 보니까 가정집에 이게 총이 한 자루씩은 꼭 있어가지고
어, 어. 거기에 그 한국 분들이 되게 많이 있나요, 혹시?
예, 그 많이 있죠. 많이 있는 편인데 딱 그 절차를 다 밟고 가야 되는데 거기서 뭐 몸을 검사를 했는데 만약에 뭐 그 안 좋은 게 나왔다.
음.
뭐 A형 간염이나 뭐 B형 간염이나 뭐 에이즈 같은 환자들 이런 게 나오면은 그 전에 아예 못 들어가는 거죠.
그러면 거기에 이제 계신 분들은 뭐 이렇게 지원 가신 분들 많잖아요.
예,
뭐 군인들이 아니더라도 뭐 어떤 무슨 구호단체라든지 이런 분들이 많이 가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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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럼 그런 분들도 그런 위험한 데 같이 있는 거예요.
예, 한 울타리 안에는 안전해서 괜찮은데
아, 그 울타리라는 게 그러니까 그 안에만 안전한 거예요.
이제 캠프 같은 거죠. 예, 그 안에만 안전한 건데 이제 그 울타리 밖으로 나가면 이제 쉽게 말해서 한국에 비해서 얘기하면 깡패들이 많아서 그 밖은 너무 위험해서 이제 그 울타리 안에만 있는 거예요.
어, 어. 아니 그 울타리 안에다 누가 미사일 탁 쏘면 다 죽는 거예요.
근데 그 전에 이제 정보가 들어와서 그 헬기를 띄워가지고 한국 사람들 이제 다 대피를 하는 거죠.
아, 아, 아.
예.
그러면 지금 그 하셨던 일이 이제 건설 쪽 일이잖아요.
예.
그러면 그 본체는 그러니까 뭐예요? 그러니까 어디 기업이에요? 뭐 현대중공업도 있을 거고 뭐.
한화 그 밑에서 그 선산 토건이라고 그
음,
그 토공, 예, 예, 그 회사 자체가 그 밑으로 들어가서 이제 같이 일했던 거죠.
아, 그 회사 자체가 그럼 다. 어, 어. 근데 원래 그렇게 이제 외국 가서 일을 할 정도면 좀 경력이 돼야지 갈 수 있는 거 아닌가요?
근데 경력이 돼야 가는 건데 저는 그 아시는 분 지인 때문에 소개받아서 가는 거여서 그냥 경력이 안 돼도 전 경험 삼아 그 갔다 온 거죠.
음, 어, 어. 와, 그러면 이제 거기 가서 이제 일을 다 끝마치고 한국에 오게 되면, 그럼 이제 한국에서 그 이라크에 있었던 그 바탕 때문에 이제 어떤 그 경력이나 이런 게 이제, 어, 그래서,
예, 예. 경력에서도 이라크 한번 찍혀 있으면은 그 회사 그 직원분들이 좋게 보시더라고요.
아, 이제 국내에 있는 기업들 이제 들어갈 때, 그러면 혹시 그 이라크에도 이제 일을 하다가 쉬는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?
예, 예, 예.
그럼 쉬는 날은 주로 무엇을 하고 있어요?
쉬는 날에는요, 그 이라크는 저희 한국은 금토일, 아 토일, 토요일 이렇게 해가지고 주말이잖아요.
네.
근데 이라크는 목요일, 금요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 이틀이 전에가 주말이에요. 이라크가.
아, 그럼 토일이 쉬는 게 아니고, 아, 그럼 토일은 일하고, 아, 그러니까 단지 그게 좀 빨리 온 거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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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빨리 온 거죠.
아,
그 주말에는 솔직히 너무 위험해서 울타리 밖으로는 못 나가고요.
음. 그럼 그 울타리 안에 막 술집하고 이런 것도 다 있는 거예요?
아니, 그런 건 없어요.
그럼 뭐 하고 놀아요, 거기서?
그 자재 같은 거 시키면은 컨테이너, 큰 컨테이너로 그 자재가 들어올 때 거기 한국 분들이 몰래 그 라면이랑 소주를 넣어서 같이 보내주세요.
어. 아, 그럼 거기서 이제 그걸 먹는 거예요?
예, 거기서 그거를 받아서 먹거나 아니면 그 소주가 없어가지고 이제 다 떨어지면 이제 담금주라고 이 술을 담궈서 먹을 때도 있고요.
어, 아, 아, 거기서요.
예, 거기서 먹을 때도 있어요.
근무 시간이 어떻게 돼요?
저희가 포장은 그 또 엄청 엄청 일찍 시작해야 돼가지고 5시부터 시작해서 늦게 끝나면 한 8시, 9시까지 밤 이 정도까지 일했었죠.
음, 거기서 일하실 때 급여는 혹시 어느 정도?
제가 300 조금 넘게 받았죠.
많이 받는 분들은 얼마 정도까지 받아요?
한 달에 기본이 500, 5, 600이 넘으니까 예, 경력 있으신 분은 5, 600이 넘고요.
경력이 좀 있으신 분들은.
이제 좀 아니요.
그럼 거기서 장비를 타신 거예요?
이제 관리를 한 거죠.
아, 관리.
그 현장 관리직으로 이제 관리를 한 거죠.
아,
예, 그 한국 사람들을 태워서 이렇게 휴가를 보내주는 방탄유리차가 있어요.
아, 그러니까 한 번에 다 실어서 나가는 거예요?
예, 예.
아,
그런 차가 있는데 이제 거기에 나가는 그 도로도 너무 위험하다 보니까 방탄유리를 타고 가세요.
어,
그 바그다드로 술을 먹으려고 갔는데 이제 그 차만 지나가면은 그 이라크의 깡패들이 한국 사람이 타는 줄 알고 이제 한국 사람들이 돈이 많으니까 뭐 어떻게 납치를 해가지고 뭐 돈을 뜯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차가 보면 무조건 총을 들이밀고 이렇게 위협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제가 그때 운이 안 좋게 대리님이랑 그 같이 타고 그 바그다드를 가고 있었는데 그 시내 쪽에 가기 전에 그 또 시장 같은 게 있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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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근데 그 시장에 그 마피아 애들이 보초를 서고 있다가 이제 저희 차를 지나가는 걸 보고 이제 앞에서 막은 다음에 이제 총을 위협을 하는 거예요.
어.
그래서 비키라고 빵빵거렸는데 이제 거기서 오발로 이제 한 발을 쏜 거죠. 저희 차량으로.
그럼 전쟁이 이제 시작되는 거 아닌가?
이제 전쟁이 시작되는데 한국 사람이 안에 있으니까 그 너무 위험하다고 이 문을 안 열어주고 이렇게 앞에 저희 보초 해주는 이제 군인들이나 경찰들이 앞에 있었는데 너무 위험하다고 이렇게 밖을 문을 그 못 열고 나가는 거죠.
어, 그냥 그럼 막 그냥 밀고 가는 거네, 그냥.
예, 그냥 밀고 나가는 거였는데 이제 총소리가 나니까 이제 그 주변에 이제 마피아 애들이 몰려가지고 이제 계속 갈기는 거죠.
어.
저희 차 쪽으로.
그럼 그거 어떻게 했어요, 그때?
그럼 가만히 이렇게 차는 이제 방탄유리라서 안에는 괜찮아가지고 이제 안전하게 안에는 있었는데 이제 앞을 못 나가는 상황이었던 거죠.
그럼 그걸 어떻게 헤쳐나갔어요?
이제 그 밖에서 연락을 해가지고 군인들이나 이제 요청을 한 거죠.
아, 와, 와, 그럼 막 탱크 같은 거 와야 되고 막 이런 거 아니에요?
지원 요청을. 여기 위험하니까 빨리 와. 거기 보초 서면은 옆에 탱크도 있어요.
어, <laughs>
아, 진짜로 거짓말 안 치고 이제 탱크가 있는데 그 위에서 이제 경찰들이 그 경호한다고 여기 위에서 이게 위험한 애들 지나가면 이제 사격하려고 이 보초 쓰는 애들 있죠.
어, 어, 어. 근데 또 그렇게 군인들이 오고 이러면 걔네들 또 이렇게 다 가고 이래.
예.
도망가고.
다 도망가야죠. 이제 이렇게 크게 전쟁이 일어날 경우에는 이제 마피아들이 이제 알아서 이제 도망을 가는 거죠.
와. 어. 자, 오늘은 그 이라크에서 일하고 있는 이기현님 만나봤고요. 다음번에 다른 분으로 다시 한번 만날게요.
안녕.
안녕.